어떻습니까? 범죄자 같습니까? 범죄자 같네요. 제가 딱 저를 봤을 때. 아까 13번째 이야기를 하려다가 전화 와서 끊겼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소호사무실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공유 오피스 같은 건데 뭐냐면 여러 명이 달로 계약해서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사무실 부동산을 계약하면 1년이나 2년으로 계약하잖아요. 보증금 내고 월세 얼마 내고. 근데 우리가 소호사무실 그렇게 계약을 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만약에 망하면 어떻게 해요? 하다가 그러면은 보증금 뭐 날릴 수도 있고 월세 그냥 계약 끝날 때까지 계속 막 가야 되고 또 그걸 내놓으려면 또 부동산, 그러니까 그런 비용들이 부담되잖아요. 정수기도 해야 되고 인터넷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관리비도 내야 되고, 그죠? 근데 지금 얘기했던 정수기, 인터넷, 관리비 이런 걸 다 월세로 내고 내가 낑겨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월 단위로 계약하는 거예요. 보증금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데 거의 없어요. 먼저 돈을 내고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괜찮죠. 그러니까 50만 원 먼저 내고 한 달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50만 원 내고 한 달 쓰고, 돈 안 내잖아요. 그럼 나가야 돼요. 예. 근데 만약에 내가 잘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소호사무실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소호사무실 들어가셔서 택배비를 저렴하게, 왜 저렴하냐면 내가 혼자 보낼 때는 10개도 안 되기 때문에 계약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10개가 안 돼도 계약을 말을 잘하면 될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방법을 알려드렸죠. 근데 10개가 안 돼. 10개가 안 돼. 그러면 소호사무실로 들어가가지고 택배비를 저렴하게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왜? 내가 보내면 3,000원, 4,000원인데 여러 명이서 보내면은 그게 몇천 개, 몇만 개 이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택배 거기서 가져가는 기사님 입장에서는 많이 가져가니까 더 저렴하게 택배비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저희 입장에서 보면 소호사무실로 가서 택배비를 저렴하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잘 되면은 소호사무실을 하다가 그 다음에 내 사무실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소호사무실을 이용하셔도 괜찮다. 근데 생각보다 자리가 없을 가능성도 많고요. 그리고 좀 불편한 것도 있어요. 되게 좁고 옆에 사람이랑 같이 앉아갖고 해야 되고 집중도 안 되고 그런 건 좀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사입해서 물건 하려고 그러면은 물건들이 아무래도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나와서 뭐 하면 되는 건데 처음에 들어가 보긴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소호사무실을 들어가셔서 택배비를 저렴하게 보낼 수도 있다. 그리고 안 들어가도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소호사무실로 들어가 그러면은 1,750원 또는 2,000원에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안 들어가도 내가 2,500원, 2,700원에 보낼 수도 있어요. 저 때는 2,500원이었는데 지금은 2,700원, 2,800원 막 그럴 거예요. 왜냐면 물가가 올랐고 택배 아저씨들이 막 파업해가지고. 아무튼 아시겠죠? 1.
뭐 일정하게 택배 물량이 나오지 않고 간헐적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내가 좀 더 아끼고 싶다 그러면 소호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소호몰 들어가려다가 안 들어갔어요. 그냥 사무실 계약해버렸는데 그냥 택배만 보낼까? 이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소호 사무실까지 왔다 갔다 하는 시간과 그런 기름값 이런 걸 생각하니까 그냥 편의점에서 보내자. 소호 사무실이 더 싼데 그냥 편의점에서 보내자. 그래서 편의점에서 저는 보냈어요. 사실 소호 사무실에서 보내면 2,500원인데 편의점에서는 2,700원, 3,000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의점에서 보냈어요. 저는. 저 때는. 이해되시죠? 근데 그런 것도 있다. 대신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다른 방법 대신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죠. 주변에 만약에 쇼핑몰이나 아니면 택배가 주기적으로 나가는 곳이 있어요. 좀 친해요. 지인이고. 예? 아니면은 내가 단골이야 거기. 그러면 그 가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 쇼핑몰 하는데 물건이 하루에 2개에서 5개 또는 뭐 가끔 뭐 20개, 30개 이렇게 나가기도 한다. 그러면은 이거 이 정도의 박스의 크기에 나가는 건데 이게 얼마에 이렇게 내가 혹시 같이 해서 이렇게 보낼 수가 있겠느냐. 그러면은 그쪽에서 괜찮은 입장이에요. 괜찮은 제안이에요. 그거는. 왜냐면 그 돈을 그 사람이 받아서 택배기사한테 주잖아요. 택배기사한테 주면 그 비용은 지출이 되는 거죠. 지출. 수입이 아니라 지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소득 신고할 때 내가 지출이 많으면 수입이 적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종합소득 신고할 때 굉장히 유리해요. 저희가 작년에 세금 한 2천만 원 냈거든요. 2천만 원. 와, 이거 진짜 돌아버립니다. 예. 번 돈 다 뱉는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법인 전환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알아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자, 아무튼 아시겠죠? 그래서 택배 계약을 하시기 전에 주변에 쇼핑몰이나 지인이나 아니면은 내가 단골로 보낸 곳에 보내는 거죠. 대신 그런 게 있어요. 그분들은 송장기기를 쓰고 있을 거 아니에요. 프로그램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같이 이용하자 그런 거는 좀 민폐일 수 있어요. 왜냐면 바빠 죽겠는데 와가지고 컴퓨터 막 옆에서 쓰고 막 뭐 붙이고 떼고 하잖아요. 귀찮죠, 솔직히. 거슬리죠. 아, 거슬린단 말이 좀 죄송합니다. 좀 방해가 되죠. 안 그래도 업무하는 곳인데 돈이 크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해당 택배 기사님이 가져가면 되잖아요. 가져가면 되니까 송장 그 프린터 그 보내는 분 받는 분 그런 거를 좀 쓰시고 미리 좀 달라 그래서 그거를 집에서 쓰시고 붙여서 가져다 드리는 거죠. 가깝다는 전제예요, 사실. 예, 그래서 생각해보세요. 따져보세요. 만약에 집 앞에 뭐 CU 이런 게 더 가깝고 뭐 2,000, 3,000원이야. 3,000원인데 조금 더 가야 되긴 하는데 거기에서 보내면 한 2,000 그래도 700원 네, 해준대. 300원 싸.
그럼 저는 좀 거기서 할 것 같아요. 이게 고민인 거예요. 고민. 사실 이런 방법도 있다. 왜냐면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택배 때문에 되게 고민 많고 마음고생 많잖아요. 저도 그랬고. 그거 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택배, 그리고 또 택배에 뭐가 있을까 얘기할 만한 게, 택배를 좀 지역을 옮기잖아요. 아까도 얘기했는데 지역을 옮기면 그 지역 사람이 따라왔습니다. 저는 제가 A라는 동네에서 B로 넘어갔는데 A 사람이 B까지 와가지고 계속 가져갔어요, 물건을. 처음엔 좀 좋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B로 그냥 B에 있는 동네 그 사람한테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빨리 처리가 돼. 좀 늦게 가다가 바꾸니까 엄청 빨라지는 거예요. 근데 바꾸려면은 A 그 사람이 B한테 넘겨줘야 돼. 예. 그냥 내가 원해서 막 하면 안 돼. A라는 사람한테 좀 불만을 얘기해서 B로 넘겨야 돼요. 아시겠죠? 아무튼 지금 택배 이야기 아까 13번 택배 계약 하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좀 저렴하게 보내는 뭐 그걸 말씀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13-1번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음에도 좀 얘기를 할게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좀 이제 구체적인 뭐 물건 올리는 거나 그런 걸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렇게 올리면은 제가 하는 아이템이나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카페24를 새로 하나 만들까? 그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제 아이디로 카페24를 회원가입하고 만들고 SEO 설정하고 그 다음에 뭐 카테고리 설정하고, 이거 괜찮네? 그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아니면 11번가 옥션 지마켓. 근데 저는 제가 한 길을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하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카페24를 저는 알려드려야 되겠죠. 예. 그리고 수입하는 거, 물건 수입하는 거, 그죠? 예. 그 다음에 사실 어떤 꼼수가 아니에요. 뭐 위탁으로 하고 프로그램 뭐 쓰고 그런 작은 걸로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13번 올 때까지 뭘 거의 얘기했냐면 마인드에 관한 거, 방식에 관한 거, 그런 거 얘기했잖아요. 마케팅에 관한 얘기를 사실 많이 했을 거예요. 중요한 거는 고객입니다. 그리고 꾸준함, 고객에 집중하고 내가 꾸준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마케팅적인 영업적인 그런 능력 생각을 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라는 글자를 생각해야 돼요. 어떻게, 예, 어떻게 하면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그리고 왜, 그런 생각을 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반성을 해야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뭘 잘하고 있는지 또 바라봐야 되고요. 아시겠죠? 꾸준함도 중요하고요. 계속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저 이거 왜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냐면, 뭐 제가 이게 유튜브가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은 저는 원래 취미로 이런 것들을 해요. 뭐 블로그도 지금 한 7년째 해왔고, 뭐 돈 벌려고 블로그 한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뭐 지금 인스타도 하고 있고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오픈톡방이 어딘가 들어갔어요. 제가 들어갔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왜냐면 지금 마케터들이, 유료 마케터들이 이게 너무 등쳐먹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니 무슨 700만원? 500만원? 이건 아니지 않나? 그렇게 받는 거, 야, 그거는 사실 보세요. 좀 막 편집 저 안 하잖아요. 편집 이쁘게 해가지고 책 한 권 사다가 책에 있는 것만 씹으려도 얘기해도 구독자 엄청 나올 겁니다. 예. 그리고 그걸 토대로 강의로 하는 거예요. 돈 버는 거죠. 예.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현업에 하고 있고, 저는 이렇게 무료로 이 영상을 공개해서 조금이라도 도움 되실 분들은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조작하고 컴퓨터 화면 제가 안 했어요. 며칠 전에 게임 우리 아들 막 하는데 막 게임 영상 찍는 거 있잖아요. 막 게임하면서 막 떠들고 화면을 그 영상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를 제가 안 했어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작하고 하는 걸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2개 올리네요. 13하고 13-1번. 예. 하루에 저 이거 되게 꾸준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유튜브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예요. 저 이 유튜브 잘 될 수도 있고요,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이 유튜브 접고 다른 채널 만들어도 그래도 그 경험이 돼서 잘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남들보다 더 나아가 있는 거예요. 안 해봤으니까 못하는 겁니다. 해보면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화이팅입니다.